E-GENE 유기동물센터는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많아지고 그만큼 유기동물이 늘어나는 반면에 유기동물을 관리하는 플랫폼이 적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신고 등록 프로세스를 시연하겠습니다. 우선 신고자로 접속합니다. 신고 등록 메뉴를 선택하고 신고글을 작성하겠습니다. 신고 등록 유형을 임시보호로 선택하고 신고할 동물의 이미지를 등록합니다. 이미지를 등록하였으면 품종과 상세 품종을 선택한 뒤에 다른 입력사항들 또한 입력합니다. 생김새 이외의 특징과 신고에 도움이 될 만한 당시 상황 또한 신고 등록 내용에 입력합니다. 글을 다 작성했으면 신고 등록 버튼을 눌러 글을 등록합니다. 등록된 글은 신고 등록 현황에서 신고 접수 상태로 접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실종 신고에 대한 글을 작성합니다. 신고할 반려동물의 사진을 등록하고 신고할 내용들을 입력한 후에 신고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실종 신고 또한 성공적으로 접수된 걸 확인합니다. 다음은 신고글에 대한 제보를 하기 위해 신고 제보자로 접속합니다. 신고 등록 현황 메뉴를 선택해 신고 접수된 글들을 확인합니다. 실종 신고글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고 해당 동물에 대한 목격 제보를 해보겠습니다. 제보에 도움이 될 만한 목격 당시의 사진을 첨부하고 목격 당시 상황에 대해 설명한 뒤 신고 제보 버튼을 클릭해 글을 등록합니다. 제보한 글은 신고 접수에서 제보 확인 상태로 접수됩니다. 이제 신고자 입장에서 제보된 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고 등록 현황 메뉴를 클릭하면 제보 확인에 한 건의 제보 글이 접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수된 글을 클릭해 본인의 반려동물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불일치할 경우 신고 접수 단계로 반려하고 일치할 경우 제보자와 연락해 반려동물을 찾고 일치로 처리합니다. 본인이 등록한 신고 이력은 나의 신고 등록 이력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방치된 신고글을 입양으로 연계하기 위해 관리자로 접속합니다.
신고 접수 현황에서 실종 목격 일시를 확인하고 이 주 이상 경과된 글의 내용을 확인합니다. 이 글은 임시보호가 힘들다는 내용으로 실제로 임시보호 도중에 감당이 안 돼 또 한 번 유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 임시보호자와 연락해 입양 희망 의사를 확인하고 관리자가 입양으로 연계합니다. 신고 접수 상태였던 글이 입양 대기 상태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입양 프로세스를 시연하겠습니다. 관리자는 메뉴의 입양 등록을 선택해 입양 등록글을 작성합니다. 등록할 입양 동물의 이미지를 첨부하고 품종과 성별, 나이 등의 정보를 입력한 뒤에 안락사 예정일과 입양에 도움이 될 만한 특징을 입력합니다. 정보를 입력한 다음 등록 버튼을 클릭해 글을 등록합니다. 등록한 글은 입양 대기 상태로 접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등록된 입양 대기 글의 입양 신청을 위해 입양 문의자로 접속하겠습니다. 입양 신청 메뉴를 선택하고 입양 대기 중인 글들을 확인합니다. 그 중에서 입양을 희망하는 글을 선택한 뒤 입양 신청 내역을 작성합니다. 다 작성했으면 입양 신청 버튼을 클릭해 입양을 신청합니다. 입양 신청을 마친 사용자는 이제 관리자의 입양 심사를 기다립니다. 입양 심사를 위해 관리자로 접속한 뒤 입양 현황 메뉴를 선택하겠습니다. 한 건의 입양 심사 대기 중인 글을 클릭해 내용을 확인합니다. 입양 심사는 일 차로 전화 상담을 한 뒤 이 차 대면 상담을 통해 이루어지며 반려될 경우 다시 입양 대기 상태로, 통과할 경우 입양 승인으로 처리합니다. 그렇게 입양된 유기동물이 입양 가정에 잘 적응하는지를 이후 사후관리를 통해 살펴보고 사후관리 또한 이상 없이 마치면 성공적으로 프로세스가 종료됩니다.